안녕하십니까. 남인천중학교 학생 여러분. 중학교 3학년 원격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1차 부등식의 풀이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수업 시간에 1차 부등식의 풀이 순서를 총 4단계에 걸쳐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그 단계에 맞춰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단계입니다. 1단계는 부등호를 기준으로 왼쪽엔 x가 있는 아이들을 모으고 오른쪽에는 수만 있는 아이들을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왼쪽에는 학생분들 5x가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맞습니다. 2x라고 하는 아이가 있죠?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2x가 이렇게 왼쪽으로 넘어와야 돼요. 이렇게 넘어오는 걸 뭐라고 말씀드렸죠? 맞습니다. 이항이라고 부르고요. 이항을 할 때에는 뭐가 바뀔까요? 그렇죠. 부호가 바뀝니다. 그러니까 플러스 2x가 마이너스 2x로 바뀌고 부등호 방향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학생분들 눈에 보기에 오른쪽에 원래 7이 있었고요. 그리고 그렇죠. 왼쪽에 보시면 13이 있어요. 그러면 이 13도 오른쪽으로 이렇게 넘어가야 하고 이 넘어가는 걸 그쵸, 이항이라고 부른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항을 할 때에는 뭐가 바뀐다고요? 그렇죠. 부호가 바뀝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13이라고 써주셔야 되겠죠. 2단계입니다. 2단계는 부등호를 기준으로 양변을 정리하는 단계입니다. 자, 왼쪽을 보시면 동류항 확인하셨죠? 왜냐하면 우리는 다항식의 덧셈 뺄셈을 할 거거든요. 자, 동류항이니까 x는 그냥 쓰시고 앞에 있는 숫자끼리 덧셈 뺄셈 하도록 하겠습니다. 5 빼기 2니까 그렇죠. 3, 2라고 써주시고요. 오른쪽은 7 빼기 13입니다. 그러니까 부호가 다른 계산이니까 일단 13에서 7을 뺀 6을 써주고 부호는 그렇죠. 마이너스를 써주면 됩니다. 되셨을까요? 좋습니다. 3단계 가도록 하겠습니다. 3단계에서 중요한 건 제가 x 앞에 있는 계수가 1이어야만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지금 학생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x 앞에 있는 계수가 3이죠. X 앞에 있는 계수가 3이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더 계산을 해야 합니다. 방법은 양변을 3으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왼쪽은 3, 1은 3, 3, 1은 3이라고 해서 x만 남을 거고요. 오른쪽은 3, 1은 3, 3, 2, 6이니까 일단 숫자는 2인데 중요한 부호, 분모는 플러스고 분자는 마이너스니까 부호는 그쵸, 마이너스입니다. 자, 학생분들, 제가 지금 양변을 양수인 3으로 나눴습니다. 부등호 방향은 그렇죠, 바뀌지 않습니다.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되셨습니까?
자, 지금 제가 구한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다라고 하는 것이 1차 부등식의 해이고 답입니다. 그런데 학생분들이 앞으로 공부하시기에 부등호를 그림으로 표현하는 것도 같이 알고 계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수직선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직선 위에 마이너스 2를 쓰고 앞뒤로 조금 더 넉넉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2 뒤에 마이너스 1, 그 뒤에 0을 쓰시고 마이너스 2 앞에, 그렇죠, 마이너스 3을 쓰시고 그 앞에, 그렇죠, 마이너스 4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이너스 2에 동그라미를 하려고 하는데요. 같다 기호가 없는 부등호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2에는 그렇죠, 빈 동그라미를 하시고 우리의 관심은 x입니다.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으니까 그렇죠, 왼쪽으로 이렇게 그림을 완성하면 되겠죠? 자, 되셨을까요? 이상으로 원격 수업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